이 브랜드에서 실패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룸메님들은 매시즌 찾게 되는 브랜드가 있으신가요? 항상 기대를 만족시켜주는 브랜드는 믿고 찾게 되더라고요. 감도 높은 디자인과 높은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대면 합리적인 소비죠. 파브레가입니다. 지금 추석 빅세일이 진행 중이고 구독자 이벤트 챙겨왔으니까 끝까지 보셔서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첫 번째는 요즘 같은 간절기에 입기 좋은 집업 니트 코디입니다. 이런 집업 니트는 하나쯤 있으면 정말 좋은 게 무심하게 툭 걸쳐줘도 코디 느낌을 살려줘요. 하체 조직 특유의 입체감과 볼륨감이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지만 은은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라운드 형태의 집업으로 호불호 없이 활용할 수가 있고요. 적당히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이어서 편안한 데일리 룩으로 코디하기 진짜 좋아요. 바지는 은은하게 스며든 오일 워싱으로 부드럽고 깊이 있는 컬러감이 매력있는 제품이에요. 특히 가을 분위기에 잘 어울리는 느낌이더라고요. 요즘 와이드 핏에 물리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건 여유로운 semi wide straight fit으로 담백하고 호불호 없이 입을 수 있어요. 파브레가가 이런 핏의 바지를 정말 잘합니다. 가을에 이런 브라운 계열의 셔츠는 진짜 필수거든요. 차분한 tone on tone 컬러가 은은하게 들어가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체크 패턴이라 하나만 입어도 코디가 심심하지 않아요. 단품이든 레이어드용이든 다 잘 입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좀 더 편안한 분위기로 코디해봤어요. 이너로 셔츠 대신 나시를 입어주니까 데일리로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요즘 헨리넥이 핫한데 이건 헨리넥 스타일로 나온 나시여서 진짜 괜찮습니다. 솔직히 저는 단품으로는 부담스러워서 못 입을 것 같은데 이너로는 헨리넥 디테일이 은근히 보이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컬러도 활용도 높은 기본 세 컬러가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시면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세 번째 코디는 그레이 집업 니트로 부드러운 느낌의 코디를 해봤어요. 그레이 컬러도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활용도 높은 컬러죠. 이번에는 clone look이 아닌 파브레가 제품만의 감성과 색감으로 흔하지 않으면서 센스 있는 조합으로 추천드립니다. 바지는 자연스러운 곡선 형태의 semi wide curved fit이에요. 과한 와이드 핏을 안 좋아하시면 이런 느낌이 딱이죠. 사이드 포켓으로 디테일은 챙겨주고 워싱을 통한 빈티지한 느낌의 색 빠진 컬러감이 유니크하고 매력있더라고요. 상의는 ombre 체크 원단의 셔츠를 입어줬는데 컬러감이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컬러뿐만 아니라 원단을 만져보면 입체적인 요철감이 느껴지는 질감이라 다른 셔츠에서 느낄 수 없는 유니크한 맛이 확실히 느껴져요. 이건 레이어드도 좋지만 단품으로도 충분히 매력있는 제품이니까 체크 셔츠 좋아하신다면 체크 한번 해보세요. 네 번째 코디도 나시랑 편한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셔츠가 불편하거나 부담스러울 때 나시로 입어보세요. 이게 요즘같이 일교차 심할 때 이너로 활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바지는 제가 좋아하는 인디고 팬츠를 입어줬는데 그레이랑 인디고 조합은 실패할 수가 없죠. 여유로운 semi wide curved fit으로 탄탄하고 이염이 거의 없는 non-fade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다양한 디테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workwear 무드를 더해주는 사이드 포켓부터 전면 아웃 포켓과 후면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cinch pack 디테일까지 트렌디한 무드를 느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가을에 빼놓을 수 없는 스웨이드 자켓 코디입니다. 가을만 되면 생각나는 아우터 중에 하나는 브라운 계열의 스웨이드 자켓이 아닐까 싶어요. 부드러운 질감의 스웨이드 fake leather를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도 만들어주고요. 세미 크롭 기장과 세미 오버핏 실루엣으로 밸런스 좋은 핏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스웨이드 블레이저도 같이 나왔는데 이것도 너무 잘 나와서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바지는 디테일 보는 재미로 심심할 틈이 없는 carpenter 팬츠예요. 사이드 carpenter 포켓과 camo 루프 디테일부터 전면 절개 디테일, 기본 포켓 외에 아웃 포켓까지 따로 있습니다. stone bio washing을 통한 빈티지한 컬러감이 매력있고요. 여유로운 semi wide straight fit이 블랙 컬러랑 너무 잘 맞더라고요. 여기에 부츠까지 신으면 찰떡 조합이니까 이렇게 한번 입어보세요. 이번에 상의는 산뜻한 투톤 컬러감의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어줬어요. 세미 오버핏 실루엣으로 단품으로 입었을 때 여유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요. 가을에 브라운 계열을 많이 입는데 거기에 레이어드용으로 입기 좋은 컬러감이라 자주 활용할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이제 다들 하나쯤 가지고 있을 헨리넥 티셔츠랑 코디해봤어요.
셔츠는 단정하고 깔끔한 맛이었다면 헨리넥은 좀 더 빈티지하고 터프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tone on tone 조합으로 은은하게 바랜 듯한 빈티지한 컬러감의 데님 팬츠를 입어줬는데요. semi wide straight fit으로 적당히 여유있는 실루엣이 나오고요. 세로 스트라이프 텍스처의 원단이라 유니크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아까 보여드린 블루 컬러의 데님 팬츠도 아우터랑 컬러감이 잘 맞아서 이렇게 코디해주셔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여유로운 분위기의 카코트 코디입니다. 요즘 크롭한 기장이 유행인데 이럴 때 이런 loose fit의 중기장 실루엣은 차별화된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빈티지한 질감의 페이퍼 레더 원단을 사용해서 스웨이드랑 비슷한 느낌도 있으면서 빳빳한 소재감이 특징이에요. 저는 보자마자 체크셔츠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코디를 해봤고요. 카라 있는 코트 디자인이라 확실히 셔츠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잠궈서 입었을 때는 이런 실루엣이 나오니까 같이 참고해주세요. 상의는 pig dyeing 특유의 빈티지한 컬러감이 느껴지는 체크셔츠를 입어줬어요. 단품으로도 좋지만 지금 날씨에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딱 좋겠더라고요. 일단 패턴이나 컬러감이 딱 남자들이 좋아할 느낌입니다. 부담없는 블랙 컬러여서 기본 체크셔츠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유니크한 매력의 셋업 코디입니다. 셋업 코디가 실패 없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인데 보통 데님 셋업은 다 비슷한 느낌이라 겹칠까봐 걱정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유니크한 셋업 코디로 추천드릴게요. 입체감을 살린 코듀로이 원단이 가장 큰 특징인데 여러 컬러가 섞인 듯한 색감이 더해져서 포인트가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이 들어간 벨트도 같이 착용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바지도 마찬가지로 코듀로이 원단이나 색감은 동일하고 semi wide straight fit으로 여유롭게 착용이 가능해요. 실루엣이 확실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아홉 번째는 니트를 활용한 레이어드 코디입니다. 가을 겨울에 니트 빼놓을 수 없죠. 그런데 그냥 니트는 아닙니다. 부드럽고 hairy한 알파카 블렌드 원사로 포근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요. 자체 개발한 멀티 스트라이프 형태의 조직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줬습니다. 여유롭게 몸을 감싸는 세미 오버핏으로 편하게 착용 가능하고요. 단품으로 입어도 패턴 때문에 심심하지 않고 저처럼 레이어드로 활용해도 잘 어울려요. 10번째 코디는 그린 컬러로 산뜻하게 코디해봤어요. 컬러감만 봤을 때는 이 그린 컬러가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어두운 컬러도 좋지만 밝고 산뜻한 컬러가 땡길 때도 많거든요. 컬러감으로 포인트 주고 싶을 때 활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한 파브레가 제품들은 2주 동안 추석 빅세일로 20% 할인에 10% 쿠폰 적용되는데 지금 사면 연휴 끝나고 딱 입기 좋으실 거예요. 구독자 이벤트는 이 제품을 추첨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그럼 다들 행복하고 안전한 추석 연휴 보내세요.